안녕하세요 여러분, UPPROJECT 송근혁입니다. 오늘도 오픈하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건데요. 오늘의 주제는 어떤 사장이 카페를 하면 금방 폐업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창업 엄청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요식업을 불문하고 모든 처음 작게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두 포함되는 이야기 같아요. 어떤 사람이 쉽게 망하느냐? 여러분, 그 뇌과학에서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? 어렵게 습득한 지식은 어렵게 잊혀진다. 한마디로 어려운 방법으로, 되게 까다로운 방법으로 습득한 지식은 잘 잊어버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 쉽게 창업한 사람은 쉽게 망합니다. 그런데 어렵게 어렵게 창업한 사람은 어렵게 어렵게 폐업해요. 한마디로 폐업이 잘 안 해요. 어렵게 창업을 한 사람들은. 쉽게 큰 돈이 갑자기 나에게 들어오면 사용도 쉽습니다. 창업도 마찬가지예요. 우선은 돈을 어렵게 모은 돈으로 창업을 하면 그 돈이 아까워서라도 어떻게든 성공시키려고 노력을 해요. 그런데 쉽게 창업한 케이스, 자기는 돈 하나도 보태지 않고 그냥 대출만 쭉 땡겨가지고 돈을 벌어서 밑자금 없이 그냥 쭉 대출만 땡겨서 바로 탁 낸다든지, 부모님의 돈으로, 특히 청년들 이런 게 많은데 부모님 돈으로 창업을 그냥 아무런 내 노력 없이 인테리어부터 시작해서 싹 다 해놓고 시작하는 경우, 이렇게 쉽게 창업하면은 쉽게 폐업합니다. 이런 날씨, 오늘 날씨 되게 좋거든요. 이런 날 폐업하는 거예요. 열심히 일하고 싶지 않거든. 왜? 간절하지 않거든요. 전 이게 좀 어느 정도 맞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제 주변에 폐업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. 제가 이제 카페 사장을 하다 보니까 카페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듣고 저와 같이 가던 경쟁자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. 저와 같이 경쟁하던 분들도 어느 순간 보면은 폐업하고 사라져 있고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경우가 참 많아서 여러분과 한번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금방 폐업하는 사람들의 특징 또 무엇이 있냐면 체력 관리를 안 하는 사람이에요. 한마디로 건강 관리를 안 하는 사람들인 거죠. 경주마처럼 달리는 분들이 있어요. 처음에는 좋아요. 처음에는 경주마처럼 달리면 준비가 빨리 되면 될수록 매장이 빨리 안정화되기 때문에 그렇게 초반에는 좀 무리를 해서라도 내가 어느 정도의 그 시스템이 갖춰지기 전까지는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근데 그 이후도 챙겨야 돼요. 그냥 계속 경주마처럼 삼백육십오 일 달리잖아요. 병나요. 저희 이 지역에 좀 일, 이 위를 다투면서 열심히 경쟁하면서 했던 업체가 있는데 그 업체도 문 닫은 이유를 정확히 설명하진 않았지만 건강상의 이유가 컸던 것 같아요. 딱 그 운영하는 방식을 보면 알거든요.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, 거기 사장님이.
근데 여자 사장님이었는데 본인의 어머니하고 본인하고 같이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왜 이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폐업을 한 것 같다고 유추를 하냐면, 다시 창업을 했어요. 이분이. 사진 있죠? 인생 네컷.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브랜드를 그 포토 스튜디오를 창업하셨더라고요. 이게 뭘 뜻하냐면 이 디저트 카페는 엄청 그 노동이 많이 들어가요. 그럼 내가 노력한 만큼 팔릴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. 그러면 많이 주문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내 아의 노동력은 더 많이 들어가야 돼요. 이게 되게 큰 함정인데 사람들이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. 그냥 나 혼자서 장사가 잘 되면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장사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은 나 이외에 다른 인력을 사용을 해야 돼요. 아니면은 매진을 걸어 놓든지, 그리고 하루를 문을 닫든지, 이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죠. 돈 벌려고 시작했는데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된다고 사람들은 이때 들어오면은 계속해서 무리하면서 더 더 더 더 하면서 계속 혼자서 또는 최소한의 인력으로 사업을 이어가요. 그렇게 되면은 오래 못 가요. 못 간다는 게 이 년을 못 간다니. 사람이 처음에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, 한 뭐 다섯, 여섯 달 정도는 무리해서 살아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그동안 쌓여있던 내 에너지들이 있어서 좀 버틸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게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야기는 전혀 달라져요. 그리고 막 다리 여기 족저근막염 생기고 손목 터널 증후군 생기고 허리 디스크 생기고 뭐 이렇게 거북목 되고 다 되는 거예요. 저도 지금 거북목하고 일자목 둘 다 있다고 하는데 수시로 풀어줘도 이래요. 이렇게 건강상의 이유가 생긴단 말이죠. 그래서 계속 경주마처럼 달리시는 분들은 이 년 안에 폐업할 확률이 높다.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경우예요. 폐업을 <laughs> 장사가 잘 되고 있는데도 폐업을 하는 거거든요. 이런 분들의 가게는 그나마 좀 나은 부분이 뭐가 있냐면, 그래도 권리금이나 어떤 이런 시설 투자한 금액이나 이런 것들 회수를 잘 하세요. 왜냐면 매장이 잘 되니까. 매장이 잘 될 때 팔아야 높은 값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뭐 그거를 이루었으니까. 그래서 지금 계속 가면은 내 병원비가 더 많이 들 것 같으니까 지금 가게가 잘 될 때 어, 비싸게 넘기자, 이런 마인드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게 참 슬픈 이야기죠. 사업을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나 혼자서 일할 건지도 늘 생각을 하고, 그리고 폐업을 많이 하는 사람 중에 또 어떤 사람이 있냐면 사업 아이템을 엄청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그냥 인테리어 예쁘게 해서 커피만 맛있게 내리면은 손님들 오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이 없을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제 주변에 창업하는 걸 보면은 창업하는 모습들 또는 유튜브 올라오는 거, 그리고 폐업하는 사장님들의 브이로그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깜짝깜짝 놀래요. 그때 자영업자 이야기는 잘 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그 외에 유튜브도 되게 많거든요. 폐업 직전의 사장님들, 뭐 어렵다고 하는 사장님들 이렇게 인터뷰를 듣는 거를 보면은 저도 뭐 엄청 잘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전 노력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. 근데 폐업 직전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가장 기가 막혔던 게 우선 매장 관리도 안 되고 청소도 잘 안 되고 지금 장사가 안 되면 우리 매장에 하루에 커피 뭐 한 잔, 뭐 열 잔 이렇게 팔리는 매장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밖에 나가서라도 어떻게든 뭐 전단지를 돌리든 저희 가서 뭐 맛보세요 하고 샘플을 주든 유튜브 활동을 하든 뭐 인스타그램을 그때 계속 손님을 모으기 위한 어떤 비주얼에 신경을 쓰든 계속해서 인터넷 사업에 신경을 쓰든 마케팅을 하든 어떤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카운터에 앉아 있더라고요. 내가 나는 준비가 다 됐는데 손님들이 안 온다, 이런 마인드인 거예요. 이러니 당연히 폐업을 하지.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이러면 금방 폐업하는 거예요. 내가 뭔가 안 되고 장사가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 때 바로 바로 다음 스텝, 다음 스텝, 뭐가 문제지? 뭐가 문제지? 계속 생각하면서 계속 개선해 나가야 돼요. 저도 하루에 매출 칠만 원, 육만 원 나올 때도 있었어요. 지금은 뭐 한 사십만 원 정도가 평균이거든요. 일매출? 뭐 잘 될 때, 뭐 기념일일 때 뭐 백만 원도 찍기도 하는데 그런 거 제외하고 평균 우리 한 달 매출을 봤을 때 일매출 거의 사십만 원이 평균이에요. 삼, 사십만 원이. 이 정도 매출이 나올 때까지 엄청 열심히 일했어요. 열심히 일해도 이 정도 매출, 동네 상권에서는 이 정도 매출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오늘 하루에 내가 몇 잔 팔지도 못했는데 카운터에 앉아서 하염없이 손님만 기다리고 있다? 아무런 제스처가 없다? 이러면 카페 망하는 거예요. 이건 요식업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내 가게의 문제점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어떤 노력을 하고자 하는 열정조차 없을 때, 저는 이런 사람은 아예 창업 자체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이 폐업을 하냐면 성격 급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그 경주마처럼 달리는 사람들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, 지금 내가 매출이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 매출이 이렇게 노력하는 것만큼 매출이 오를 거라 생각하잖아요. 안 그래요. 이렇게 바닥을 치다가 내가 마케팅에 성공하거나 아니면은 좀 어느 정도 무언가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다가 요렇게 올라가요. 저도 뭐 이렇게까지 올라간 적은 없는데 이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점점 올라가는 속도는 빨라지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돈 벌, 벌 수 있는 그 노하우가 점점 점점 쌓이고 소문이 또 소문을 났기 때문에 바이럴 마케팅이 되면서 매출 쭉 올라가거든요. 근데 요 구간을 못 버티는 거예요. 저도 처음에 테이크아웃 매장을 시작했을 때 육 평 매장에서 시작했거든요. 육 평 매장에서 제가 어느 정도 한 뭐 이백, 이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정도, 아니지, 그때 당시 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가져가는 데까지 한 달에 한 칠, 팔 개월 정도 걸렸어요. 그 수익이 나는 데까지 칠, 팔 개월이라고요. 그럼 그 전까지는 어떻게 했냐? 그동안 벌어놓은 돈이랑 제 아내가 그때 학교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었거든요. 아내한테 손 벌렸죠. 어떡하겠어. 그렇게 계속 버티다 보니까, 그리고 조금 조금씩 갖춰나가고 발전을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거죠. 이 세계가 그래요. 처음부터 대박나는 집들이 있습니다. 근데 저는 그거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. 물론 준비를 잘하고 원래 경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오픈을 했을 때 대박 나면 그건 좋은 거예요. 근데 완전 처음 사업하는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는데 처음에 성공을 했다? 뭔가 손님들이 많이 왔다? 그러면은 내가 어떤 요소를 어떻게 잘해서 성공했는지를 몰라요. 그러면은 그 성공 잠깐 처음 시작할 때부터 여기서 찍고 시작한 사람이 성공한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점점 점점 내려가다가 뚝 떨어져도 왜 떨어졌는지도 몰라요. 왜냐면 어떻게 잘 됐는지를 모르니까. 그래서 저는 오래 사업할 사람이라면 천천히 경험을 쌓아서 내가 무엇을 했을 때 매출이 올라가고 무엇을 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오는지, 어떤 아이템이 좋은 거고 어떤 아이템이 안 좋은지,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경험해보고 매출을 성공시키는 게 훨씬 좋다 생각해요. 왜냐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금방 문 닫아버리니까. 우리는 잠깐 반짝 돈 많이 벌고 치고 빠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오랫동안 계속해서 내 사업체를 늘려나가고 나에 대해서 업그레이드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럼 장기적으로 바라봐야 되는데, 그 장기적인 레이스를 가기 위해서는 기초 실력이 그리고 기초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게 닦여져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밑바닥부터 올라온 사람이랑 아예 처음부터 위를 치고 시작한 사람은 많이 달라요. 새로 창업했을 때 경험이 있는 사람 처음부터 치고 올라가는 게 맞죠. 왜냐하면 그 전에 바닥을 쳐보고 오랜 기간 동안 경험을 해봤으니까. 근데 그게 아니라면 처음부터 대박칠 생각하지 말고 아예 밑바닥부터 그냥 이번 달 처음 달은 내가 월세만 내보겠다 라는 마인드로 천천히 다져서 올라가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려요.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오랫동안 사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쉽게 폐업하냐면 너무 이 사업 자체를 쉽게 생각하더라고요. 핫한 아이템 대충 만들어서 대충 팔면 되는 거 아니야? 하는데 안 그래요, 안 그래요. 웬만한 거는 다 갖춰져 있고 그 중에서 뭔가 특별한 것이 터지지 않으면 안 돼요. 제가 이거는 진짜 엄청 오랫동안 많은 시간 동안 준비를 하고 노력하고 테스트를 해보고 하는 이야기예요. 아이템이 잘 준비가 되어 있어도 마케팅이 안 되면 안 돼요.
그리고 뭐 주-, 마케팅이 되어 있어도 내가 판매하고 있는 그 입지가 잘 맞지 않으면 손님들이 찾아오기 힘든 곳이면 또 안 될 수도 있어요. 내가 입점한 그 거리와 내가 판매하고 있는 이 아이템이 타겟이 맞지 않으면 판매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아이템도 좋고 모두 다 좋은데 담는 선물 상자나 이런 것들이 너무 안 예뻐 가지고 판매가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이런 것들도 다 봐야 돼요. 여러분, 회사 생활은 대충이라는 게 좀 있잖아요. 자영업은 대충이 없습니다. 대충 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대충한 부분으로 내 돈이 줄줄 새요. 내가 세금 그 신고 관련 관리를 잘 못한다. 그러면은 세금으로 내 돈이 줄줄 새는 거고, 직원 관리를 잘 못한다 하면 직원으로 돈이 줄줄 새는 거고, 그냥 직원이 돈 벌어다 주는 건데 직원 교육이 안 되면 돈이 벌리겠어요? 잘 안 되지. 어떤 부분이든 간에 자영업은 철저히 모든 부분에 완벽한 일처리가 안 되면 그 부분으로 돈이 줄줄줄줄 셉니다. 수입은 잘 나와도 지출 관리가 안 되면 남는 게 없고, 이런 식이에요. 근데 저번 영상에도 얘기했듯이 사업하는 게 뭐 스킬 하나만으로 다 합니까? 아니에요. 해야 되는 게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저처럼 돈 없이 처음부터 소자본으로, 그리고 이런 매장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마케팅, 브랜딩, 디자인, 패키지 디자인 여러 가지 많은 부분을 혼자서 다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사람을 쓰거나 뭐 이런 작은 매장에 디자이너를 고용할 수는 없잖아요. 저희 같은 일 인 매장, 작은 매장들은 정말 사장들이 다재다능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고 모르면 배워야 됩니다. 저도 처음부터 포토샵, 인디자인, 뭐 저기 프리미어 프로, 애프터 이펙트, 일러스트 이런 거 다 할 줄 알았던 게 아니에요. 먹고 살기 위해서 다 배운 거예요. 그것도 심지어 일을 하면서 배웠어요. 제가 이 카페 운영을 하면서. 어떻게 배웠냐고요? 책도 사서 보고 유튜브 참고를 많이 했죠. 여러분, 배우고자 하면은 다 배울 수 있어요. 그런데 안 할 뿐이지. 시간이 없다 핑계대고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서 핑계대고, 사업하는 사람이 그런 게 어딨어요. 지금 당장 그게 내 생존의 문제인데 그런 것들이 핑계대고 안 하는 사람은 나 죽겠습니다 라고 그냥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아요. 회사에서는 그렇게 했을 때 협력이라도 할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잖아요. 뭐 과장님 저 이런 거 좀 못하니까 다른 업무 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, 물론 이렇게 하게 하지 않겠지만 내가 못하면 다른 인력으로 대체를 하던가 하겠죠. 내가 잘하는 일들을 회사에서는 맡아서 열심히 하면은 어느 정도의 성과 인정을 받잖아요. 근데 이 사업은 안 그래요. 내가 못하는 부분이 있어도 혼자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 소자본으로 할 때는 그런 것까지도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아니면은 그냥 해도 되긴 해요. 사실 이런 능력 없이. 근데 경쟁력이 없어져요. 특별하지가 않다고.
저기 보이는 패키지 상자들 보이죠? 얘네들. 이거 요거는 우리 브랜딩 그 업체한테 거의 칠백만 원 넘게 주고 맞춘 거예요. 그리고 그 위에 상자들 있죠. 저기 분홍색도 있고 저 끝에 노란색도 있고. 쟤네는, 아, 요거네, 요거네. 이거는 제가 직접 디자인한 거예요. 우리 지인을 통해서 도움을 받기도 했지만 이런 아이디어 구상 이런 것들도 다 저희가 구상을 하고 진행을 한 거예요. 어느 정도는 업체의 힘을 빌릴 수 있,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그 디자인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, 이 디자인으로 내가 어떻게 또 다른 디자인을 만들어낼 건지, 이걸 어디에 쓸 건지 이런 고민들도 계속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, 계속해서 내 능력을 개발하고 새로운 배움을 하지 못한다면은 그 매장도 오래가지 못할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성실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사업하면 안 돼요. 절대 네버. 이거는 뭐 더 덧붙여서 설명은 안 할게요. 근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얘기가 있죠. 이게 적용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. 다행히도. 왜 그러냐면 제가 회사 생활 삼 년 해봤다 했잖아요. 회사 생활 할 때랑 이 사장 할 때랑은 제 노동 강도와 노동의 어떤 들어가는 시간, 노력 이런 게 완전히 달라요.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. 그런데 예전에 보면은 되게 게으른 사람이었거든요. 잠자는 거 엄청 좋아하고, 뭐 물론 지금도 좋아하긴 합니다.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고, 막 시간을 게임하는 거 좋아해서 시간 다 날리고 맨날 그렇게 사는 걸 진짜 좋아했었는데, 사업을 시작하고 좀 진지하게 진짜 간절함을 가지고 해보려고 하니까 이건 게을러질 수가 없어요. 정말 그냥 자동으로 열심히 하게 돼요. 사업을 유지를 하려면 그 정도의 노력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. 회사 생활도 제가 그렇게 게으르게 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게으르게 해도 유지가 됐거든요. 그런데 사업은 게으르게 하면 유지가 안 돼요. 지금도 제가 아침에 나와서 이 단체권 오늘 여섯 건 있거든요. 이거 준비하고 있잖아요. 오픈 전이에요, 이미. 회사는 최대한 늦게 출근할수록 이득인데 이 사업체는 빨리 출근할수록 이득인 거예요. 그러니까 돈을 벌고자 좀 열심히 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으면, 이 사업체를 성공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부지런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게으른 사람은 절대 절대 절대로 네버 사업하면 안 됩니다. 근데 사업은 해도 돼요. 저도 게을렀는데 했으니까. 그런데 무조건 변화가 있어야 돼요. 변화가 안 되면 게을렀던 내 모습이 장사를 잘 하기 위해서 변화되는 부분이 없으면은 그 사업체도 이건 이 년이 뭐야, 몇 개월 만에 문 닫아요. 정말 신기한 게 뭐 이, 삼 개월 장사하고 장사 안 하는 곳들이 있어요. 전 이거는 진짜 문제가 있다고 보거든요. 물론 나의 어떤 다른 문제가 생겨서 삶에 큰 문제가 생겨가지고 장사를 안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, 그게 아니라면 뭔가 내 의지의 문제였다면 그런 사람은 절대 사업하면 안 됩니다. 진짜 집안 말아먹는 사람들이요. 이거 했다가 잠깐 콕 찔러보고 안 하고, 이거 했다가 콕 찔러보고 안 하고, 여기 게으르고 어? 이런 악한 사람들이 어디 있어. 그래서 오늘은 창업하면 안 되는 사람, 창업을 했을 때 금방 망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다음에는 사업했을 때 좀 잘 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더라, 그래서 제가 이런 삶을 살고 싶다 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내일 오픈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